여러 세대에 걸쳐 입으로 전승되고 사람의 행위를 통해 이어져온 부산의 무형문화재. 역사성과 예술적, 기술적 가치를 동시에 가지는 우리 부산의 전통문화인 무형문화재를 알아본다. 부산 무형문화재의 뿌리를 보존하여 의미와 가치를 계승시키는 5개의 민속예술관. 먼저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부산민속예술관의 보유 종목이다. 동래 야류는 정월대보름 전후 동래 지역에서 연행되던 탈놀음으로 세시 민속놀이로 연희되었다. 부도덕한 양반을 풍자하고 비판하는 내용이 주를 이룬다.
지쳐 지쳐 와룡강 그너 시문에 다다로니.
학의 모습을 닮은 춤사위, 동래 학춤. 춤사위가 기품과 격조가 있으면서 소박한 것이 특징이다. 동래 지신밟기는 동래 지역에서 정월 초부터 대보름까지 연행되는 민간 신앙적 마을굿이다. 마을을 관장하는 산신과 당산신, 그리고 각 가정의 가택신을 위로하고 잡귀를 쫓아내어 마을과 가정의 평안과 재복을 축원한다. 동네 관아 교방의 관기들이 행한 연례무인 동래 고무. 예술성이 높으며 궁중정제 무고의 우아한 품격을 지니고 있다. 동래 지역 한량들이 추었던 남성무인 동래 한량춤. 일정한 형식과 구성에 구애받지 않고 호방하고 선이 굵은 개인춤이다. 대금산조는 갈수록 빨라지는 장단 안에서 연주자가 즉흥적인 가락이나 기교를 발휘하여 여러 장단에 맞춰 연주하는 곡이다. 가야금 산조는 고수 한 명과 가야금 연주자 한 명으로 구성된 독주 형식이지만 합주곡 형태로 넓혀가고 있다. 난해한 기교가 많아 기교파의 총수로 평가된다. 아쟁산조는 경상도 사람들의 삶의 기질을 음악에 담고 있다. 느린 장단에서 차츰 빠른 장단으로 바뀌면서 흥겨움을 끌어올리는 것이 특징이다.
다음은 수영구에 위치한 수영민속예술관의 보유 종목이다. 정월대보름 수영지역에서 행해지던 탈놀음, 수영야류. 수영야류는 양반사회를 풍자하는 민속놀이로서 사자무 과장을 포함하고 있다. 수영지역 대표 전통 탈놀음으로 예술성이 높다.
한 양반만 더 잡아먹으면 내가 하늘에 등천한다.
수영만 앞바다에서 행한 어로행위와 그에 따른 민요를 재현한 좌수영 어방놀이, 고기잡이의 전 과정을 재현하고 붕어와 무사귀환을 비는 용왕고사를 지낸다.
빙난이다 빙난이다 형님 전에 비난이다.
수영 농청놀이는 조선시대 수영지역 농청의 농부들이 집단으로 농사짓는 과정을 재현한 민속놀이다. 노동의 피로를 달래고 공동체 의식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옛 농업문화와 민요 현장을 잘 보여준다. 정초에 수영지역을 가가호호 돌며 행하던 수영지신 밟기. 땅의 지신을 밟아 귀신을 제자리로 보내 안정시키고 마을의 안녕과 풍작, 가정의 다복을 기원하는 민속놀이다. 서구 서대신동에 위치한 구덕 민속예술관의 보유 종목이다. 서구 아미동을 중심으로 결성된 아미농악단에서 출발한 부산농악. 농경 작업의 고달픔을 잊고 작업 능률을 올리기 위해 풍물을 치며 춤을 추는 놀이다. 서구 서대신동을 중심으로 망깨를 이용해 집터를 다지는 과정을 재현한 구덕 망깨소리. 집터를 다지는 노동의 고달픔을 덜어 작업 능률을 올리고 집안의 무사 안녕과 번영을 기원한다.
들을 달집시다.
부산 고분돌이 건립은 서대신동 마을에서 전해 내려오는 지신밟기 형태의 풍물굿을 말한다. 정초에 가가호호 방문하여 복을 빌어주는 대가로 쌀이나 돈을 조금씩 받았기에 걸립굿이라 부른다.
세가대야
잘한다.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포 민속예술관. 고유 종목인 다대포 후리소리는 다대포 지역에서 멸치잡이 후리질을 할 때 부르는 어로요다. 물가에 긴 그물을 둘러쳐서 어부들이 양쪽에서 벼리줄을 당길 때 내는 후리소리는 노동의 흥을 불어넣어 효율성을 높인다.
달도 밝고 고요한데 멸치 생각.
그 외 무형문화재로 임진왜란 때 순절한 군관민 영령 93일을 봉헌하고 그 넋을 기리는 충렬사 제향. 400여 년의 세월 동안 전통 방식으로 제향의 맥을 잇고 있다. 부산 영산제는 범어사와 통도사를 중심으로 오래전부터 전래되어 온 불교 의례다. 부산 영산제의 나비춤은 구성이 특이하며 춤사위가 느리고 장엄하다. 동해안 별신굿은 동해안 지역의 자연마을에서 행하는 마을의 무속적 축제다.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어민들의 풍어와 안전, 마을 사람들의 평안과 장수를 비는 내용이 주를 이룬다. 부산 기장 오구굿은 기장 일대에 행해지는 죽은 사람의 혼을 천도하는 위령굿이다. 불교적인 내용과 색채를 포함하고 있으며 한국인 특유의 사생관이 담겨 있다.
힘내고 신렁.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부산전통예술관. 이곳에는 국가지정 기능보유자 1명과 시지정 기능보유자 5명의 공방이 있다. 전통 자수기법으로 독자적 작품 세계를 구축한 최유현 자수장. 다양한 종류의 우리나라 전통신을 옛 방식으로 만드는 안해표 화해장. 30여 년간 참선과 불교 수행의 결실로 나타난 선화의 대가 성각스님. 연의 양귀에 빨강과 검정 4분의 1원을 그려붙인 머리연으로 유명한 배무삼 지연장. 전통 전각에 대한 기회가 뛰어나고 전통의 맥을 이어가는 안정환 전각장. 국세 1호를 제작한 정기호 부친의 맥을 이어 조형성이 뛰어난 정민조 동장각장. 그 외 시지정 기능 보유자로는 우리나라 종의 전통 주조기법인 사형 주조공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박한종 주성장. 전통 백자 제작의 모든 과정을 능숙하게 처리하는 기능이 뛰어난 김영길 사기장.
국내외 주요 사찰에 350여 점 불화를 봉안한 권영관 불화장, 전통 조각 기법에 대한 체계적인 이론과 뛰어난 기능을 겸비한 조각승 청원 스님, 증조부부터 낙동강 하류 지역에서 황포돛배 제작에 일생을 바치고 있는 김창명 조선장, 부산 사람들의 혼을 일깨우고 지역의 자긍심을 드높인 부산의 무형문화재. 전통을 지켜내기 위한 변함없는 노력으로 부산의 유구한 역사와 맥을 이어나갈 것이다.